그라시아스 합창단과 오케스트라가 함께하는 리사이틀이 18일부터 21일에 걸쳐 2주차 공연을 마무리했습니다. 18일 동탄 복합문화센터에서는 소프라노 이민주의 독창회, 19일에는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베이스 이민호의 독창회, 20일 원주 치악예술관에서 테너 호세 아길라레와 피아니스트 고연경의 듀오 콘서트, 21일 연천 수레울 아트홀에서 바이올리니스트 오지은의 독주회가 차례로 진행됐습니다. 각 지역 시의회 등 지역 인사들부터 남녀노소를 불문한 시민들의 관심 속에 공연이 펼쳐졌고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공연으로 더해지며 더욱 다채로운 연주회가 됐습니다. 또한 정통 클래식부터 팝에 이르기까지 넓은 장르를 아우르며 개개인의 매력을 잘 보여주는 공연에 관객들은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은 오는 7월 해외 정상급 아티스트들과 협연하는 스바보드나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기쁜 소식 뉴욕교회 박영국 목사의 성경 세미나가 지난 18일과 19일 이틀간 서울 기쁜 소식 강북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성경 세미나는 서울 지역 전체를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시작에 앞서 지난 4월 미국 애틀랜타에서 열렸던 세계 기독교 지도자 포럼 CLF 월드 컨퍼런스를 요약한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서울 지역교회 합창단들이 준비한 기악 앙상블과 성악 공연, 합창 공연이 매시간 다채롭게 펼쳐졌고 박영국 목사는 오랜만에 만난 한국교회 성도들 앞에서 미국 전역에서 일어나는 복음의 역사와 자신의 사역에 일하신 하나님을 간증했습니다.
목사님이 그 오랜 시간을 지나면서 결국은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시더라. 그 야곱의 생애를 통해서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이런 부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나에게 이 약속을 이루셔서 이런 부분에 늘 박 목사님이 말씀하셨듯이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 하나님 앞에 있으면. 그런 것들이 이렇게 다시 생각이 들면서 아, 말씀이 이렇게 내게 말씀하셔서 거기에 초점을 맞추게 됐어요.
이번 박영국 목사 성경 세미나는 서울 지역 성도들에게 신앙생활의 초점을 자신이 아닌 하나님께 맞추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미얀마 남부 에야와디 교회에서 우기철을 맞아 6월 20일부터 22일까지 성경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구원과 행복이라는 주제로 김종호 강사가 복음을 전했고 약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첫날인 20일에는 CLF를 통해 기성교회 목회자들이 참석해 말씀을 듣고 질의응답을 하며 구원에 대해 확신했습니다. 미얀마 교회는 어려운 형편과 상관없이 복음의 씨앗이 미얀마 전국에 뿌려지는 것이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베냉 코토누 교회 김성환 선교사 일행이 지난 15일과 22일 수상마을 아게게와 소창회로 전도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각 지역에서는 교회 성도들이 준비한 성경 세미나가 열렸고 동행한 해외봉사단원들의 축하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김성환 목사가 강사로 복음을 전했고 지역 주민 약 500명이 참석해 구원을 확신했습니다. 지난 21일 에티오피아 IYF 지부는 6.25 전쟁 정전 70주년을 맞아 참전 기념관을 방문하고 참전용사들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굿뉴스코 해외봉사단원들은 참전용사를 만나 기악 연주와 아리랑 합창 공연으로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에티오피아 지부는 굿뉴스코 단원들이 다시 한번 6.25 전쟁에 대해 배우고 참전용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시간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7일 케냐 나이로비에서 제3회 주말 아카데미 졸업식이 진행됐습니다. 주말 아카데미는 청소년들이 꿈을 펼치고 마인드 교육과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고 있으며 이번 졸업식에는 총 450여 명이 졸업하는 가운데 아바부 테라이프 케냐 청소년부 장관이 참석해 축사를 전했습니다. 한편 케냐 나쿠루 지부에서는 메디컬 캠프의 자원봉사자 170명을 모집해 레거시 호텔과 함께하는 워크숍을 진행했고 기본 마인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나쿠루 지역 메디컬 캠프는 오는 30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에스와티니 만지니 교회가 매월 1회 특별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6월에는 18일 오전 성도들이 평소 전도하던 가족이나 지인, 성경공부 멤버를 초청하는 주일 가족 예배가 있었고 오후에는 경찰대학교 재학생들을 위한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특히 경찰대학교와는 코로나 이후 3년 만에 다시 교류를 시작하게 돼 더욱 뜻깊었습니다. 또한 예배 후에는 에스와티니 선교센터 건축봉사자 30명에 대한 수료식도 진행됐습니다. 지난 14일부터 18일까지 닷새간 파라과이 IYF 지부는 IYF 댄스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IYF 뉴욕에서 진행하는 댄스 캠프를 줌으로 중계해 캠프에 참석하는 형식으로 학생들은 댄스 외에도 레크리에이션과 운동 경기 그리고 마인드 강연에도 참여했습니다. 저녁에는 파라과이 새소리 음악학교 재학생들의 합창 공연과 더불어 성경 세미나가 있었고 마지막 날인 18일에는 쇼케이스 프로그램으로 새로 참석한 학생들의 구원 간증 발표와 그룹 댄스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파라과이 IYF 지부는 청소년들을 위한 건전하고 유익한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8일 기쁜 소식 마산교회 아이노스 합창단과 마산 링컨학교 재학생이 함께하는 가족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창원시의회 김의근 의장, 경남도의회 정상학 의원, 창원시 전홍표 의원 및 창원시민 650여 명이 관람했고 김영교 목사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한편 기쁜 소식 김천교회는 지난 17일 김천시립문화원에서 김천시민을 위한 힐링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힐링음악회는 김천교회 성도들과 김천시 청소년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참여했고 다채로운 클래식 공연과 오성균 목사의 축하 메시지로 마무리됐습니다. 김천교회는 앞으로 지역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교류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안산교회는 16일 안산소방서 의용소방대 직무 역량 강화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안산소방서 측의 요청으로 진행된 워크숍은 속초에서 100여 명의 소방대원들과 함께했고 다채로운 마인드 프로그램들과 더불어 이상준 목사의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라는 주제의 강연은 의용소방대원들의 큰 공감을 샀습니다. 안산교회는 앞으로도 안산의 발전을 위해 마인드 교육 행사를 더욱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안양교회는 17일 신갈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초등학교 고학년과 중학생을 대상으로 청소년 인성, 건강 청신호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마인드 레크리에이션과 민견진 간사의 마음의 면역력에 대한 강연이 있었고 참석한 학생들은 이번 인성교육으로 어렵고 부담되는 것들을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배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안양교회는 다양한 마인드 교육 프로그램으로 청소년들을 건전하고 밝게 이끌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성북교회는 지난 6월 17일 청춘과 실버가 함께 만드는 세대이음 토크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실버 세대와 MZ세대 사이의 소통 문제를 해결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대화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기획된 행사입니다. 청년 자원봉사자들의 연극과 성북 실버대학의 댄스, 마인드 스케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꾸며졌고 생각 전환의 중요성을 주제로 한 전병규 강사의 강연이 있었습니다. 세대 간의 거리를 좁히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활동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인천 지역 대학부는 지난 17일 안양교회에서 한 학기를 마무리하는 상반기 종강 모임을 했습니다. 인천 지역 대학생들이 1학기 동안 펼쳤던 IYF 활동 보고 및 복음의 일에 참여하며 하나님을 경험한 간증을 나누는 행사로 기쁜 소식 안양교회 이한규 목사가 말씀으로 학생들을 격려하고 소망을 전했습니다. 또한 같은 날인 17일에는 대전 충청지역 굿뉴스코 동문별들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대전 충청지역 동문 및 예비 동문, 동문 가족과 후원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조규윤 목사가 동문들을 돕고 역사하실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6월 17일 기쁜 소식 동서울교회는 부서 간 단합을 위해 청년 및 장년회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경기도 포천 일대에서 진행된 워크숍에서 청년회는 서바이벌 체험 및 조별 요리대회, 장년회는 산정호수 산책 및 운동 경기로 단합했습니다. 저녁에는 신앙 Q&A에 이어 동서울교회 백승동 목사가 교회와 함께하는 신앙에 대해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청장년들에게 예수님과 함께하는 마음을 얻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소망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 17일 토요일 기쁜 소식 동울산교회 주일학교는 초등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주말 아카데미 영어 플리마켓을 개최했습니다. 후릉공원에서 열린 행사는 학생들의 초청으로 주변 지역 어린이들이 참석했고 영어를 사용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꾸며졌습니다. 동울산 주말 아카데미는 매주 토요일 오전에 열리며 지속적인 활동으로 지역 주민들과 교류하고 있습니다.
자, 화이팅!
기쁜 소식 동부산교회는 19일 함께 걸어가는 우리 이웃이라는 제목으로 부산에 거주하는 사할린 한인회를 위한 다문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사할린 동포 2, 3세대 청년층이 참석해 마인드 강연을 들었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었다는 소감과 함께 계속해서 한국어 교실과 아카데미 수업을 진행해 주기를 요청했습니다. 이에 동부산교회는 7월에 열릴 월드캠프에도 이들을 초청해 지속적인 교류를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각 지역 실버회 및 실버대학이 6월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천 대한실버대학에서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부모 세대에 감사하는 뜻으로 지난 17일 식사를 대접하는 따뜻한 효도밥상 행사를 진행했고 19일 안동 실버대학이 주최한 경북연합 실버잔치에는 지역 어르신 900여 명이 참석해 마인드 강연을 들었습니다. 또한 시흥에서도 실버 행복잔치를 열어 지역 어르신 200여 명이 참석했고 영덕은 해파랑 실버대학의 시작을 알리는 개교식과 효잔치를 진행했습니다. 이어 한밭교회 실버회는 19일부터 이틀간 실버 힐링 숲 체험을 진행했고 수성 실버대학 이봉춘 학장의 마인드 강연이 있었습니다. 전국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실버 프로그램이 실버들에게 노년의 새로운 기쁨을 전하고 있습니다.